2025년 11월에는 59년 돼지띠에게 오랫동안 쌓아온 노력이 결실을 맺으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진심 어린 인정과 존경을 받게 되는 달입니다. 특히 가족 간의 화목한 기운이 더욱 깊어지면서 마음의 평안함과 함께 재물의 흐름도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 좋은 기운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면 소중한 기회들이 그냥 스쳐 지나갈 수 있습니다. 건강이 예전 같지 않아 걱정되거나 자녀들과의 대화가 줄어들어 마음이 허전하셨다면 이번 달은 그 모든 것이 달라질 수 있는 전환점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건강을 지키는 방법과 재물운을 높이는 구체적인 방법, 그리고 가족의 인연을 더욱 돈독하게 만드는 지혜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도 들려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59년생 돼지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11월은 을사년의 마지막 기운이 정해월의 수기운과 만나면서 깊고 조용한 물의 흐름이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해라는 글자는 돼지를 의미하는데 이는 59년생 돼지띠에게 매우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자기 기운이 돌아온다고 하여 귀눈이라 부르며 본래의 힘이 회복되는 매우 좋은 시기로 봅니다. 마치 오랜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것처럼 편안하면서도 힘이 솟는 느낌을 받게 되는 달입니다. 사주에서 돼지는 물의 기운을 품고 있어 지혜와 포용력을 상징하는데 정해월 역시 물의 성질을 지니고 있어 두 물이 만나 흐름이 순조로워집니다. 이는 막혔던 일이 풀리고 답답했던 마음이 시원하게 해소되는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59년생은 올해로 인생의 깊은 지혜가 완성되는 시기에 있기 때문에 이달의 기운은 그동안 쌓아온 덕과 경험이 빛을 발하도록 돕습니다. 이달 59년생 돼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신뢰를 받으며 중심이 되는 역할을 자연스럽게 맡게 된다는 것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덕운이 쌓였다고 표현하는데 덕운이란 오랜 시간 쌓아온 좋은 행실과 따뜻한 마음씨가 복으로 돌아오는 것을 말합니다. 자녀나 손주들이 평소보다 더 자주 찾아오거나 가까운 이웃이나 친구들이 조언을 구하는 일이 많아지며 그 과정에서 마음의 보람과 함께 예상치 못한 작은 선물이나 감사의 표현을 받게 됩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흐름이 형성되어 몸이 가벼워지고 활력이 생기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평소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사람들과의 만남을 가져보는 것입니다. 사주에서 해월은 소통과 연결을 의미하는데 특히 오랜 인연과의 재회가 큰 기쁨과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옛 친구에게 먼저 연락을 하거나 가족 모임을 주도적으로 제안하는 것이 복을 부르는 행동이 됩니다.
또한 집안을 정리하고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실천입니다. 무속에서는 공간을 정화하면 나쁜 기운이 빠져나가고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고 믿습니다. 특히 현관과 부엌을 깨끗이 하면 재물운과 건강운이 함께 좋아지니 시간을 내어 정성스럽게 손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 59년생 돼지띠에게 일어날 가장 좋은 일은 금전적으로 예상하지 못한 수입이 생기거나 오래 묵혀두었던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사주에서 물은 재물을 상징하기도 하는데 해월의 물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면서 자연스럽게 재물의 흐름이 활발해집니다. 자녀로부터 용돈을 받거나 예전에 빌려준 돈이 돌아오거나 작은 투자나 저축이 좋은 결실을 맺는 기쁜 소식을 듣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건강검진 결과가 예상보다 좋게 나오거나 오래된 불편함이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몸의 회복도 경험하게 됩니다. 무속에서 이를 기운이 정화되었다고 하는데 이는 몸과 마음이 본래의 균형을 되찾았다는 매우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의 제안이나 초대를 받았을 때입니다. 사주에서 귀인운이 강한 시기에는 사람을 통해 복이 들어오는데 특히 평소 자주 만나지 않던 사람이 먼저 연락을 해온다면 그 만남을 반드시 수락하시길 바랍니다. 그 자리에서 뜻밖의 좋은 정보를 듣거나 새로운 인연을 만나게 되며 그것이 앞으로의 생활에 큰 도움이 되는 기회로 이어집니다. 또한 꿈에서 물이나 돼지가 나타난다면 이는 재물과 행운이 가까이 왔다는 매우 좋은 징조이니 그날은 평소보다 더 밝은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고 긍정적인 행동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걱정이나 불안한 마음을 키우지 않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이 강할 때는 감정이 깊어지고 예민해질 수 있는데 이를 긍정적으로 활용하지 못하면 괜한 근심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충분히 조절 가능한 부분이며 평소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하거나 밝은 음악을 듣고 햇볕을 자주 쬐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균형을 쉽게 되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추운 날씨로 인해 몸이 차가워지지 않도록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고 분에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건강을 지키는 것을 넘어 기운의 흐름을 원활하게 유지하는 복을 부르는 행동이 됩니다. 다음으로 59년생 돼지띠의 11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2025년은 뱀의 해로 차가운 금속성의 기운이 흐르는 한 해이지만 11월 들어서는 돼지의 달이 시작되면서 물의 기운이 다시 힘을 얻게 되는 특별한 시기입니다. 무속에서 흔히 귀향이라는 말을 씁니다. 귀향이란 본래 자기 자리로 돌아온다는 뜻인데 돼지띠에게 돼지의 달은 바로 이런 귀향의 시간입니다. 마치 오랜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것처럼 마음이 편안해지고 운이 자연스럽게 풀리기 시작하는 흐름입니다.
특히 59년생 돼지띠는 흙기운을 타고난 분들이라서 이번 달에 물기운과 만나면 재물을 키우는 밭에 단비가 내리는 형국입니다. 사주 명리에서는 이를 수생목이라 하는데 물이 나무를 키우듯 재물의 씨앗이 싹을 틀 준비를 하는 시기라는 뜻입니다. 이번 11월 돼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애써왔던 일들이 결실을 맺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재물운에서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지만 확실한 수입이 생기거나 과거에 잊고 있었던 돈이 돌아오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그동안 쌓아온 선한 마음과 정직한 행동이 복으로 돌아오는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음덕이 쌓였다고 표현하는데 보이지 않는 곳에서 쌓인 덕이 보이는 형태로 드러나는 시기라는 뜻입니다. 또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좋은 기운이 흐릅니다. 59년생 돼지띠는 평소 말수가 적더라도 속마음은 따뜻한 분들이 많으신데 이번 달에는 그 따뜻함을 주변 사람들이 더욱 깊게 느끼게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집안의 북쪽이나 어두운 곳을 정리하고 밝게 만드는 것입니다. 돼지띠는 북쪽 방향과 깊은 인연이 있고 11월은 물의 기운이 강한 달이라 북쪽을 밝게 하면 재물의 통로가 열립니다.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고 깨끗한 천으로 창문을 닫고 밝은 조명을 켜두는 것만으로도 집안에 돈의 기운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가까운 사람에게 작은 선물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입니다. 재물은 혼자 흐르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정을 타고 흐르기 때문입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에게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거나 오랜 친구에게 전화 한 통 거는 작은 행동이 뜻밖의 재물 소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달 59년생 돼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건강과 관련된 기쁜 소식이 들려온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불편했던 몸의 어느 부분이 자연스럽게 나아지거나 검사 결과가 예상보다 좋게 나오는 경우가 생깁니다. 건강이 좋아지면 마음도 편해지고 마음이 편하면 재물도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또한 오래전 인연이 다시 연결되면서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는 일도 생깁니다. 옛 직장 동료나 오랜 친구로부터 좋은 정보를 듣거나 뜻밖의 제안을 받을 수 있는데 이는 과거에 쌓아둔 신뢰가 지금 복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물과 관련된 꿈을 꾸거나 물소리를 자주 듣게 될 때입니다. 깨끗한 물이 흐르는 꿈이나 비가 내리는 꿈은 재물이 들어오는 신호입니다. 또한 돼지나 검은색 동물이 꿈에 나타나면 이는 큰 복이 찾아올 징조이니 그날은 평소보다 더 적극적으로 행동하시면 좋습니다. 일상에서는 우연히 옛날 사진을 보게 되거나 오래된 물건을 발견하게 되는 순간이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때 떠오르는 사람에게 연락하면 좋은 소식이나 기회가 함께 찾아옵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하려는 욕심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긍정적으로 보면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졌다는 뜻이니 하나씩 차근차근 해나가면 모두 이룰 수 있습니다. 또한 급한 결정을 요구받을 때는 하루 정도 시간을 두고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돼지띠는 원래 신중한 성격이라 천천히 결정한 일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특히 돈이 오가는 일에서는 서두르지 않는 것이 오히려 더 큰 이익을 가져다 줍니다. 이제 59년생 돼지띠의 11월 당첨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올해 2025년 11월은 정해월로 불의 기운인 정화가 물의 기운인 해수를 만나는 구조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런 조합을 수화기제라고 표현하는데 물과 불이 서로 균형을 이루며 조화로운 흐름을 만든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59년생 돼지띠에게는 이번 달이 본인의 띠와 완전히 같은 기운을 만나는 달이라 마치 고향에 돌아온 것처럼 편안하고 익숙한 에너지가 흐릅니다. 돼지띠는 원래 복과 풍요를 상징하는 띠로 넉넉하고 여유로운 마음씨가 특징인데 이번 달에는 그 본래의 성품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같은 기운끼리 만나면 힘이 배가 되듯이 평소보다 직감도 예리해지고 판단력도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이달 돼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래전부터 준비하던 일들이 결실을 맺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명리학에서 말하는 비겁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는 나를 돕는 같은 편의 기운을 뜻합니다. 이번 달은 바로 그런 도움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때라 혼자서는 어려웠던 일도 주변의 지원으로 쉽게 풀리게 됩니다. 특히 금전적인 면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은데 잊고 있던 돈이 들어오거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수입이 생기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자녀나 가까운 가족으로부터 기쁜 소식을 전해 듣는 경우도 많아 마음이 따뜻해지고 삶의 보람을 느끼는 순간들이 이어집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 더욱 관심을 기울이는 것입니다. 무속에서는 덕을 쌓으면 복이 온다는 말이 있는데 이번 달은 바로 그 덕을 쌓기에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작은 친절이나 배려가 나중에 큰 기회로 돌아오는 구조라 평소보다 조금 더 베푸는 마음을 실천해 보시면 좋습니다. 또한 건강관리에도 신경을 쓰되 특히 관절이나 허리 부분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의 기운이 강한 달이라 몸의 순환을 돕는 가벼운 운동이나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는 습관이 좋은 기운을 더욱 끌어당깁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랜 인연이 다시 이어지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명리학에서 해해자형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같은 기운끼리 만나면 충돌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공감하는 힘이 생긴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옛 친구나 동료와 우연히 다시 만나게 되거나 끊어졌던 인연이 자연스럽게 회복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새로운 기회나 정보를 얻게 되고 생각지 못한 행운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숫자 6이나 12와 관련된 일에 주목하는 것입니다. 무속에서 물의 기운은 북쪽과 연결되고 숫자로는 1과 6을 상징하는데 이번 달은 그런 숫자가 눈에 자주 띄면 특별히 신경을 쓰시면 좋습니다. 또한 검은색이나 남색 계열의 물건이나 물과 관련된 장소에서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니 평소보다 조금 더 민감하게 주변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물가나 조용한 공원을 산책하다가 중요한 영감이나 아이디어를 얻는 경우도 많으니 여유 있게 자연 속을 거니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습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걱정이나 불안한 마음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이 강할 때는 감정이 깊어지고 생각이 많아지는 경향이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긍정적인 생각으로 마음을 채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리학에서 비견이 많으면 때로는 고집이 생기거나 혼자 결정하려는 마음이 커질 수 있지만 이번 달만큼은 주변의 조언을 겸허히 듣고 함께 나아가는 자세가 더 큰 복을 부릅니다. 작은 다툼이나 오해가 생길 수 있는 상황에서도 한 발 물러서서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마음을 가지면 오히려 관계가 더 돈독해지고 그 속에서 예상치 못한 기쁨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제부터는 19년생 돼지띠의 이번 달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물의 기운이 깊고 고요하게 자리 잡는 달로 정해월이라는 시기는 물과 물이 겹쳐지면서 내면의 지혜와 축적된 경험이 빛을 발하는 때입니다. 59년생 돼지띠에게는 특히 더욱 의미 있는 시기인데 본래 돼지띠가 지닌 수의 기운과 이번 달의 흐름이 서로 어우러지면서 마치 깊은 우물에 맑은 샘물이 솟아오르듯 재물과 관련된 좋은 기회들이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수생목이라고 표현합니다. 물이 나무를 키워주듯이 지금 흐르는 물의 기운이 재물의 씨앗을 튼튼하게 키워주는 것입니다. 특히 59년생은 인생의 깊이가 충분히 쌓인 나이이기에 이번 달의 물기운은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경험을 실질적인 금전적 결실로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이번 달 돼지띠의 재물운을 가장 높여주는 색상은 바로 진한 남색과 연한 금색입니다. 먼저 진한 남색은 깊은 바다와 밤하늘을 상징하는 색으로 물의 기운을 더욱 안정적이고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색은 돼지띠가 가진 본래의 수 기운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면서 재물을 끌어당기는 자석과 같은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남색은 또한 신뢰와 성실함을 나타내는 색이기도 한데 59년생이 평생 쌓아온 인품과 신용이 이번 달 남색의 도움으로 더욱 빛을 발하면서 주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재물과 관련된 좋은 정보나 기회를 먼저 알려주고 싶어지는 분위기가 만들어집니다. 남색 계열의 옷이나 스카프, 지갑이나 가방 같은 소품을 가까이 두면 외출할 때마다 재물의 기운이 함께 따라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두 번째 색상인 연한 금색은 물속에서 반짝이는 보석처럼 재물이 실제로 손에 쥐어지는 순간을 상징하는 색입니다. 금색은 본래 금 기운을 담고 있어 물과 만났을 때 금생수라는 좋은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금이 물을 낳는다는 뜻인데, 이는 재물의 씨앗이 계속해서 새로운 재물을 불러오는 순환의 고리를 만들어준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연한 금색은 너무 강하지 않고 은은하게 빛나기 때문에 59년생처럼 성숙하고 품격 있는 분들에게 잘 어울리며 겸손함 속에서도 재물이 자연스럽게 모이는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이 색은 액세서리나 시계, 안경테나 핸드폰 케이스 같은 작은 물건에 활용하면 일상 속에서 늘 재물의 기운을 가까이 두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 좋은 점은 물의 기운이 겹치면서 생기는 풍요로움이 단순히 금전적인 부분에만 그치지 않고 건강과 마음의 평안까지 함께 채워준다는 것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복록이 함께 온다고 표현하는데, 복은 재물이고 록은 건강과 평안을 의미합니다. 59년생은 이미 인생의 많은 것을 경험하신 분들이기에 이번 달은 그동안의 노력이 조용히 보상받는 시기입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와 관련된 일에서 예상치 못한 기쁨과 함께 경제적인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데, 이는 가족 간의 정이 재물로 순환되는 아름다운 흐름입니다. 또한 오랜 친구나 옛 동료로부터 좋은 소식이나 도움의 손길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은데, 이 역시 평소 쌓아온 인덕이 재물의 형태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번 달 실천하면 좋은 것은 남색이나 금색 계열의 물건을 집안 현관이나 거실 한쪽에 배치하는 것입니다. 작은 꽃병이나 쿠션, 그림이나 장식품도 좋으며 이는 집안으로 들어오는 재물의 기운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물을 자주 마시고 깨끗한 물이 담긴 그릇을 집안에 두는 것도 수 기운을 활성화시켜 재물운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59년생 돼지띠는 이번 11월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재물이 쌓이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남색과 금색을 가까이 두고 평소처럼 성실하고 따뜻하게 생활하시면 자연스럽게 좋은 결실이 함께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59년생 돼지띠의 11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황금빛이 감도는 동전 주머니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복낭이라 부르는데, 복낭은 재물을 담아두는 그릇이자 복을 불러 모으는 상징적인 도구를 의미합니다.
59년생 돼지띠에게 이번 달은 물의 기운과 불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면서 재물의 흐름이 활발해지는 시기입니다. 돼지띠는 원래 물의 기운을 타고난 띠로 흐르는 물처럼 자연스럽게 재물을 모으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11월은 불의 기운이 더해지면서 그 흐름에 열기가 생기고 재물이 더 빠르게 모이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이때 황금빛 동전 주머니를 현관이나 거실 한쪽에 두시면 들어오는 재물의 기운을 붙잡아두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특히 주머니 안에 작은 동전 몇 개를 넣어두시면 재물이 재물을 부르는 기운이 더욱 강해집니다. 두 번째 풍수용품은 붉은색 실로 묶은 작은 옥 장식입니다. 옥은 예로부터 몸의 기운을 맑게 하고 나쁜 기운을 막아주는 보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주 명리학에서 보면 59년생 돼지띠는 이번 달 자신의 본래 기운과 같은 물의 에너지가 두 배로 겹치면서 매우 강한 힘을 발휘합니다. 이를 비화라고 하는데, 비화는 나를 돕는 형제 같은 기운이 함께 모여서 힘을 합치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잘 이루어지고 함께 일할 때 큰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장식을 몸에 지니시거나 작은 주머니에 넣어 가방에 넣고 다니시면 그 협력의 기운이 더욱 순조롭게 흐르고 사람과의 만남 속에서 금전적인 기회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붉은 실은 불의 기운을 상징하여 물의 기운과 균형을 맞춰주기 때문에 감정의 안정과 함께 재물의 흐름도 고르게 유지됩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작은 대나무 화분입니다. 대나무는 사시사철 푸르고 곧게 자라는 식물로 재물운과 건강운을 함께 상승시키는 대표적인 풍수식물입니다. 돼지띠는 원래 땅의 기운도 함께 품고 있어 식물과의 궁합이 매우 좋습니다. 특히 이번 11월은 불의 기운이 강해 자칫 감정이 들뜨거나 몸이 피곤해질 수 있는 시기인데, 대나무는 그 열기를 식혀주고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무속에서는 이런 식물을 생기목이라 부르는데, 생기목은 살아있는 나무의 기운으로 집안에 생명력을 불어넣고 복을 키워나가는 힘을 의미합니다. 대나무 화분을 책상이나 침실 근처에 두시면 매일 아침 그 푸른 기운을 보면서 하루를 시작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마음이 안정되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몸 안에 쌓이게 됩니다. 이 긍정의 기운이 쌓이면 자연스럽게 좋은 판단을 내리게 되고 그 판단이 재물로 이어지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은 모두 59년생 돼지띠가 이번 11월에 가진 강한 물의 기운을 더욱 안정적이고 풍요롭게 흘러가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풍수는 거창한 것이 아니라 작은 정성과 관심에서 시작됩니다. 이 용품들을 통해 마음의 여유를 찾으시고 재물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시면 이번 달은 분명 풍성한 결실을 맺는 따뜻하고 풍요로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